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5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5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컴퓨터가 에러가 생겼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예배하는 분들은 녹화 방송으로 늦은 시간에 보내지는 것 양해 바랍니다. 톡으로 좀 올려주세요. 사무엘상 7장 3절로 11절 말씀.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전쟁에 나가서 법궤까지 빼앗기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없어진 상태에서 사무엘이란 사람이 지도자로 나서게 됩니다.
사무엘이 지도자가 되는 순간 결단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금식하면서 회개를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데, 변변한 군대 조직이나 아무런 구조 조직도 없는 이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건이 돼서가 아닙니다. 그 이전의 군사들, 그나마 조직이 있던 엘리 시대에 가지고 있던 조직이 있던 모든 군사들은 패했고 법궤도 빼앗겼기 때문에 제사장을 중심으로 앞서서 나가면서 전쟁을 이끌어가는 그런 질서마저 다 깨어져 버려 있는 그 상태, 그런 상태인데 도저히 이기거나 무엇을 할 수 있는 없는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서 오직 그들이 한 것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것으로부터 돌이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스라엘을 블레셋 속국으로부터 해방되게 하는 길을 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떤 것을 하든 어떤 나라가 세워지고 흥망성쇠가 정해지는 모든 것은 한 사람으로부터 사실 출발합니다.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그 사람의 결단이 다른 모든 사람에게로 이어질 때 그 나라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시대에 따라 사람을 쓰셨습니다. 오늘 금식한 것처럼 똑같은 일이 여러 번 일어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역대상 20장에 보면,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 왕이 전쟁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여호사밧 왕의 전쟁, 이때 암몬, 모압, 마온 연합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약 30만이 넘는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 전쟁에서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백성들 모두를 불러 모아 하나님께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그들이 찬양대를 앞세워 전쟁에 나갔을 때에 자기들끼리 싸워서 그들이 무너지고 전부 시체가 되어버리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연합군으로 쳐들어왔던 이들이 자기들끼리 싸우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전쟁의 승패를 누가 결정하느냐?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이고요. 민족의 위기에서 민족을 건지는 것 역시 하나님께서 결정합니다. 미국 땅에 포로로 끌려가서 종살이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가 죽임을 당할 뻔한 일이 벌어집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하만이 왕의 인장을 이용해서 날을 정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다 죽이는 것을 결정하지요.
그래서 다 죽게 되었을 그때 모르드개는 에스더 황후에게 연락을 하고 에스더 황후가 그때 망설이고 있을 때 다시 한번 촉구를 합니다. 그럴 때 에스더 황후가 결단을 하고 금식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한 후에 나아갑니다. 이 세 번 모두 다 금식을 하면서 회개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요. 이 나라가 깨어나고 나라가 회복이 되려면 누군가의 결단과 함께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정말 온전한 회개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실 금식하며 회개인 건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를 했다라는 겁니다. 호세아서에서도 보면 북이스라엘의 멸망 전에 북이스라엘이 돌이킬 것을 촉구합니다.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구원을 얻지만 그렇지 않으면 멸망당하는 길을 간다고 예언자가 계속 선포하는데 돌아가지 않죠. 그리고 결국 멸망당하죠. 동일한 시기에 요나가 예언을 합니다. 니느웨 성의 멸망을 예언을 하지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예언이 되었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지만 니느웨는 요나가 대충 하루쯤 다니면서 떠들고 다니고 지나가 버립니다. 원래는 3일간 예언하라고 했는데 싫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성 사람들은 왕과 함께 모두가 금식하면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성이 구원을 받게 되지요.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의 결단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일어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연초인가 이 트럼프가 대통령 작년인가요? 작년에 그런 말을 했을 거예요. 기도하면서 제가 원래 그런 말 하지 않는데 제가 어떤 걸 보고 미국을 버렸다 라는 말을 했고 중국은 이미 버렸다 그런 얘기를 아마 설교 시간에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뭔가 돌이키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길 기대하는데 기도하는데 모르겠어요. 제 마음에 저에게 주어지는 감동으로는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백신으로 해결될 거를 기대했는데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백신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해결하려면 사실은 의료시설이 없는 나라들에도 똑같이 공급이 전부 다 돼서 모든 나라에서 같이 치료가 일어나고 백신의 효과가 일어나야 되는데 미국이 또 1억 명분을 더 구매를 어제 더 하겠대요. 그럼 미국은 자기 인구의 3배 이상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3배 이상을 구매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는, 가난한 나라에서는 4억 5억 명가량이 접종을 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 우리들의 무분별함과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냈다고 한다면 또다시 그런 모습, 미국만 그런 게 아니죠. 많이 구매한 나라들을 우리는 칭찬하고 더더욱 우리도 똑같아요. 언론에서 말하는 거 보면 다른 나라들은 몇 배로 구했다는데 왜 먼저 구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비난하고, 우리도 우리 이상을 구해, 그 숫자 이상만큼을 구하게 만들어서 우리도 지금 한 6, 7천만 명가량 구해놨어요. 예약을 해놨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제약회사들은 그걸 실제로 제 시간에 공급을 못 해주고 있어요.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여러분, 사실 만들어서 공급하려면 제약회사들이 그 기술을 다른 나라 제약사들한테 모두 위임을 해서 만들게 해야 됩니다. 돈을 받고 모두가 생산하도록 해버리면 될 텐데, 왜냐하면 이번 한 번에 끝날 게 아니라 또 계속될 거라는 생각이 제약회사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을 알려주고 싶지 않는 거죠. 이러한 이기적인 상태가 계속되는 한은 재앙이라는 건 끝나지 않을 겁니다. 진짜 우리가 이 시기에 돌아봐야 될 것은 우리 모두가 우리 스스로의 무분별함과 우리들의 욕망이 이러한 질병과 재난을 가져다 줬다는 것을 인지하고 우리들의 자리에서부터 회개하고 돌이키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게다가 적어도 복음을 가진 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그 일에 앞장서야 되는데, 안타깝게 백신을 제일 많이 구매한 나라는 복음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에요. 우리들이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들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야 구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어떠한 위기의 상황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도우셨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위기에서 건져주셨지만 아무리 강성한 때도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 자신의 힘을 의지하면 한순간에 멸망하는 것이 성경에서 보여주는 수많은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실제의 역사에서도 그런 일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모든 군사들이 거의 전멸한 상태 안시성에서 백만 대군과 맞서 싸워서 안시성의 승리 때문에 백만 대군이 돌아갔던 일이 있고요. 30만 명밖에 군사가 남지 않아 안 되는 군사로 수나라의 전투병 100만과 200만의 군사가 왔을 때도 이겼던 일이 있고요. 감감찬 장군들은 10만도 안 되는 군사로 거란의 군대를 물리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역사 속에서도 되지 않는 숫자로도 얼마든지 이겼던 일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기드온의 300용사 이야기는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가 앗수르로부터 침략을 받았을 때도 300명의 군대가 30만의 군대를 일주일 동안 막았어요. 그 이후에 연합군이 모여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어요. 여러분, 어떤 전쟁이든 상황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 그것이 상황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돌아서는 게 문제고 올바로 서 있는 게 문제입니다. 나만의 욕망 붙잡으면 멸망하는 것이고 우리가 모두를 위해 함께 희생하고 헌신하면 그러면 나라는 회복이 되는 겁니다. 모쪼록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기고 이 땅이 회복되기를 위하여 우리들이 깨어나야 될 겁니다. 특별히 교회가 깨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목회자를 만날 때, 교회를 대할 때마다 부끄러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많은 목사님들 중에서 이런 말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 나라가 좌파라서 하나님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고 징계를 당한다. 여러분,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나라가 정권이 잘못되고 문재인 정부가 무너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교회 지도자들이 있는 한 이 나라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고 잘못된 길을 돌이켜야 된다라고 말하는 건 괜찮지만 나라가 무너지기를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한 나라는 세워질 수 없는 거죠. 모두가 함께 위기의 상황에는 모두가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세워지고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우리부터 돌이키고 회개하면 정부의 잘못된 부분들이 있는 것도 역시 그들도 하나님이 바꾸시고 하나님이 책망할 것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내 스스로의 자리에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돌이키시고 정말 우리 교회가, 이 땅의 교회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가를 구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복이 있도록 온 세계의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들 안에 있는 욕망이 낳은 모든 것을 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이 땅이 회복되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기를 원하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자신의 자리에서 욕망을 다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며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각 사람 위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이 민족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